감히 도전할 수 없었던 새로운 대결이 시작된다. 스펀지 연구소 장르 파괴 일 단부터 일 라운드 꽃들의 전쟁.
예.
손이 눈보다 빠르다. 작지만 거대한 공간에서 펼쳐지는 화려한 꽃들의 전쟁 맞고
잡으세요.
한 번도 져본 적이 없다는 두 사람이 만난다.
예.
대한민국 손기술의 일인자 타짜 위의 타짜 블랙조이.
실제 타짜입니다. 실제.
오래전에 손을 씻고 지방에서 은거하던 타짜가 서울 한복판에 나타난 이유는
자, 이분은 실제 타짜예요.
고스톱 유저들의 대표 아줌마 부대의 박수 속에 들어선 타짜. 그가 오늘 화투패 대신 마우스를 들었다고 하는데
컴퓨터랑 노나요? 아니죠.
과연 이 진검승부의 도전장을 내민 고수는 저 인터넷 너머 오천구에 네티즌을 올인시킨 온라인 맞고 고수 하얀 눈꽃.
실제 타짜와 상대할 분은 하얀 눈꽃.
두 사람에게 지급된 사이버머니 삼천만 원.
온라인으로 고스톱 해보신 분들은 한 번쯤 들어봤을 닉네임입니다.
점당 만 원부터 판돈이 올라가고 사이버머니가 모두 올인되는 순간 경기 끝.
하얀 눈꽃. 그렇죠. 세계에서 주전인가 봐요.
이 밖에 모든 룰은 여러분의 동네 규칙과 똑같습니다.
과연 사이버 타짜와
타짜와 고수, 과연 승자는 누가 될까?
실제 타짜가 게임을
네, 드디어 첫판 타짜 중에서도 최고의 명성을 들었던 분인데 설마 쉽게 무너지기야 하겠습니까? 좀 더 지켜봐야겠죠.
마우스를 막 숨기고 싶을 거야 아마.
아, 카리스마 눈에서 나오죠. 고수. 아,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원고 상황의 고수 아무 패도 못 가져갔어요. 네, 이 틈에 야금야금 점수를 모으는 타짜. 아, 이게 뭡니까? 났어요? 났어? 네, 그렇다면 당연히 스톱. 육십오만 원, 고수 삼천육십사만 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게임은 점점 더 치열해지는 가운데 넷째 판 타짜 승, 다섯째 판 타짜 승, 여섯 번째 판 고수 승전하며 승리, 일곱 번째 판 타짜 승, 네, 여덟 번째 판 큰 점수를 내면서 고수 승리. 그리고 고수 삼천팔백육십구만 원, 고수가 약간 앞서고 있습니다. 네, 오가는 돈이 크지 않아서 아직은 아무도 결과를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죠.
막상막하죠.
아, 아줌마 부대도 늦은 시간까지 경기 관전해주고 있습니다.
아, 갤러리들이 많은데요.
이 상황에서 타짜, 아, 흔들었습니다. 이기면 두 배란 얘기죠.
봐라 봐라 이거 흔들었다.
네, 여기에 아, 쓰리피 행운까지 얻으면서 점수 났습니다. 원고 들어갑니다.
오. 오.
아, 삼광하면서 바로 투고 들어가겠죠.
야, 이거 크다, 이거 크다.
네, 타짜, 아, 기세를 몰았어.
이거 커, 이거 커.
바로 쓰리고 들어갑니다.
어이구.
아, 뭡니까, 뭡니까, 이게 뭡니까?
쓰리고에
내 책임의 포고까지.
네, 타짜 정말 강심장이죠. 보는 사람들이 더 긴장되는 순간이에요. 아, 드디어 올인했어요. 네, 타짜 앞서 나가던 고수를 한 방에 올인시켰습니다. 네, 미련 없이 자리를 뜨는 타짜.
오, 타짜가 이겼어요.
네, 오늘의 맞고는 타짜가 온라인 고수를 올인시키며 최강자임을 확인했습니다. 아, 타짜 부러워요. 저도 한 수 배웠으면 좋겠습니다.